오, 두 시간 삼 분.
두 시간 삼 분이요?
아홉 시 반 도착.
아홉 시 반? 좀 푹 주무셨어요?
응. 너무 잘 잤지.
그래.
여보세요.
주기야, 그 뭐고 <clears throat> 가다가 네가 김밥을 사야 돼.
예. 예. 가다가?
어, 왜냐면 형 차로는 김밥을 못 산다. 이게 차를 갤 수가 없지 싶은데.
<laughs> 누구 사? 제가 사요?
어, 네가 법인카드가 없어 사야 돼. 이거 가다가 사, 그냥 이 근처에 김밥을.
그거 알아봐요.
또 알아, 그것도 알아봐줘야 돼.
예.
아이고, 야야. 참. 초등학생도 아니고 내가 진짜 씨, 아이고, 내가 진짜 잠깐만 기다려 그러면.
알아봐고 주소 있어요.
아이고.
그냥 가서 살게요.
야, 그럼 내가 사는 거지. <laughs> 야, 야, 참.
오늘의 아침 김밥.
야, 왔네. 간다 했다네. 야, 야, 잠깐만 기다렸어. 차근차근 하자, 야이야.
에너지 에너지가 없어요.
야, 핑크색 사오랬잖아.
<laughs> 핑크 없어요. <laughs> 블랙이다.
야, 색칠을 해오든가, 임마. 자. 아니, 필요 있어. <laughs> 야, 이 새끼. 필요 있다고, 이 나쁜 놈아. 자, 너희들이 김밥. 자, 참, 참치다.
두 개 뭐, 누구요? 하나요? 한 명 먹는 거 이거?
아니야.
하나 아니야?
지어진 지 한 이 년 정도 된 하우스. 여기가 지금 여기가 경주. 어떻게 된 거예요? 그러니까 여기가?
여기에 지금 직원분이 그냥 저걸로 그 안에 컨트롤 박스로 해가지고 그냥 열고 닫고를 해야 되는데 이분이 그걸 안 하고 이제 좀 더 닫은다 닫힌 상태에서 limit를 건드린 거야.
네.
limit를 건드려 버리니까 limit가 탁 눌러버리면 올라간단 말이야.
아, 예, 예.
그 힘에 당겨지면서 클립이 다 튕겨 나왔어. 여기 들어있는 클립이 다 튕겨 나온 거야.
아, 아, 이래 터졌네.
걸렸더니 어, 다 밀린 거지. 음. 아, 저 여기 동그란데, 아이고, 야, 봐라. 이거 빼놨잖아.
아, 퓨즈 나가서 빼놨구나.
어디 나가 빼놨고, 이거 동글뱅이 어디 갔나? 아, 여기 있네. 십삼이라. 어, 십삼 빼 하나도, 아이고, 야, 그것도 다 갖다 놨는데. 십 암페어가 될라나? 터질걸, 약해갖고. 어, 지금 닫아놨지, 열지.
<laughs> 뭐였어요?
니 너무 빨리 온다.
왜 벌려왔어요?
어이구, 니 저 차한테도 지나?
어, 왜 그래요?
야, 저 차한테도 지면 되나, 너거? 아이고.
위에 개폐도 문제 있어요?
말을, 말을
아, 너무 말려갔어요?
말을.
네, 솔잎.
기피가 리미트 문제가 없고, 이것 때문에.
응. 이게 같이 말아 올려지는 거죠?
야, 왜 다 봐봐. 그때도 다 말을 올리니까 그 말을 올리는.
아유, 이 솔잎 이거 치워야 되는데 이거.
이거 지워야 돼. 이거 흙도 안 나가.
응.
물도 안 나가.
물도 안 나가고 개폐도 말리면서 이게 두꺼워지고.
이거 안 되고, 이거 또, 이거 안 좋아. 이거 지워야 돼. 이거 금방 녹슬는데, 이거? 이거 봐봐. 이거 이만큼 많은데.
끈 다시 다 당겨야 되는 거예요?
예. 그건 다 댕기고 길도 다 지금.
음, 클립도 하고.
이걸 옛날에 내 혼자 했어. 내가 여기서 할 때 혼자 있잖아. 이거 혼자 했어. 하루 만에. 미치지.
하루 만에 했다고?
어, 미치지.
그렇게 해서 뭐가 남았습니까?
하나도 안 나.
<laughs>
내 몸이 망가지더라고. 다 그렇게 하는 줄 알았어. 이렇게 했는데. <laughs> 내 진짜. 그때 우리 회사의 직원이 한, 한 사람이 그 말 하더라고.
요령이 없으셨네. 응.
형, 그러면 다른 사람도 형처럼 다 해야 되잖아요. 그래.
맞아.
원래 이리 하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. 아니에요, 형. 그거 원래 삼 일 분량인데 혼자 그렇게 하루에 끝내면 어떡해요. 저 왼쪽에 동그란 거 있잖아.
제가 위에 있어요. 위에 주차장.
네가 위에 있어? 니는 위에 있고 나는 밑에 있고.
야, 씨, 이거 뭐야?
우와, 지기네. 뭐 골프장이야?
와, 이게 뭐야?
어?
와.
근데 이런 데 <laughs> 차가 들어가서 식사한다고?
<laughs> 미치겠다.
어?
그지?
어?
데이트할 때.
그래, 자랑이 잘 봐놔. 이거 게스트코스. 이 가격도 얼마 안 해. 어? 봐봐, 얼마 안 해. 테이블 피시. 이거 한 개씩 다 시켜서 조각이 여덟 개 나올 거 아니야. 그럼 한 개씩 다 먹어보는 거야. 그지? 가면 다 여덟 개가, 여섯 개인가 여섯 개인가.
잘가.
대박. 야, 이거 옆으로 좀 빼봐봐.
뭐, 자, 자리가 없는데?
옆으로, 이거, 이거 옆으로 좀.
사용하는
이래가지고, 자, 찍어.
뭐, 씨.
저 뭐야?
저거는 치킨 커리. 이거 먹고 이거는 불고기라서 먹어도 될 거야.
이거요?
먹어도 돼. 네가 이거 이거 조금씩 좀 덜어서 먹어.
비벼버려요 그냥.
다른 사람도 먹, 어, 좀 덜어서 먹어. 우선 내가 피자를 우선은 한 조각씩 줄게. 먹어도 돼. 핫소스 줄게. 자, 핫소스 뿌려서 먹어. 밥은 천천히 즐겨.
잘 먹겠습니다.
밥은 즐겨야 돼. 어, 즐겨야 돼.
루꼴라 치즈 피자. 미쳤다.
어. 아니, 여기 안 돼. 맛있어? 맛있어?
아, 맛있다. 음.
맛있어?
음.
진짜 맛있다. 맛있지?
아.
야, 이런 걸 같이 어 먹을 때 이렇게 먹어야지. 우와.
맛있죠?
음.
장난 아니죠? 맛있는 것 같아요.
음. 음, 맛있다. 이거 맛있지? 음. 음. 커리가 낫네.
커리 맛있어요?
음. 커리가 그, 안, 녹, 안 강해. 되게 부드러워. 은은해.
음.
맞는데. 어, 피자 같다. 찍었어?
이게 아보카도 슈림프 한, 한 조각 들어봐요.
저건
야, 씨. 좋아. 어이구.
아,
어이구.
아,
루꼴라 맛있어요. 음. 음. <coughs>
음, 음, 맛있네.
쟤, 쟤 저렇다 자빠지겠다. 저거. 쟤 저. 좋아. 이제 끝이야 이게 마지막. 아, 라스트.
예.
아, 마지막 끝. 오케이, 고생했어.
오케이.
응, 조심해서 내려와. 들어 limit 맞추고.
한 번만 눌러.
빨간 거? 초록색?